봐봐, 봐봐, 얘들아.
아, 이상한 냄새나.
저 담배 피면 여기서 연기가 확 막 올라와.
자, 여러분 카메라 준비, 카메라. 카메라 준비.
어, 아니, 이게 담, 원래 담배 피, 못 피게 돼 있는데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지금부터 담배 쇼 합니다. 여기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. 여러분 첫 번째 보세요. 첫 번째 안 보이는 수증기가 보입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간다, 간다, 간다.
저 맞아, 맞아, 맞아.
우와, 신기하네. 아니요, 좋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라이터, 라이터는 안 돼요. 네, 라이터는 안 돼요.
담배만 돼, 담배만.
여러분 담배 연기 입자하고 수증기하고 같이 만나서 안 보이는 수증기가 보입니다.
담배 연기만.
여러분 다시 한 번 더. 잠깐만요. 세 번째 보세요. 세 번째. 네, 어렵지만 힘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간다, 간다, 간다. 진짜 신기하네. 네, 자, 여러분 다음은 세컨 스테이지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
저 볼만해. 봐서 봐봐, 경이야. 저, 일로 와, 같이 와. 일로 와, 일로 와.
네, 여기 수증기 온도가 백 도. 네, 백 도, 백 도. 자, 수증기 보세요. 간다! 간다, 간다! 우와, 대박이네. <laughs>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네, 한 번 더 여기 보세요. 간다! 기가 막히네. <laughs> 네, 박수 기뻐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다음은 마지막 스테이지네. 하이라이트 쇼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
어, 핸드폰 줬는데 핸드폰 핸드폰.
하나, 둘. 하나, 둘.
왜 어디 갔어?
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
핸드폰 뭐야? 몰라 몰라 몰라. 아, 비비.
응. 가져왔어?
안 돼, 느려가지고.
야, 경이야. 아빠 저거 떨어졌다. 아, 여기 있다.
어,
일로 와, 가져와, 아빠.
깊이가 아 구십오 도, 깊이가 이 미터.
안 됐어?
이 미터 입니다. 자, 여러분 수면 보세요. 간다. 간다 간다. 우와, 희한하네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여기 보세요. 간다. 간다 간다. 오, 기똥차네. 아, 리액션 최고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기분 좋아서 서비스 서비스. 라스트 여기 보세요. 간다. 간다 간다. 오, 살아있네. <laughs> 네, 여러분 이 코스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했습니다.